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 허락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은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신앙생활 중에 제일 힘든 것 두 가지를 꼽으라면 하나는 내가 고난당하는 이유를 정확히 모르겠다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열심히 기도하고 믿어도 현실이 잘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두 가지 문제의 답이 영원히 못 구하는 문제는 아닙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께서 왜 그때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외면하신 것이 아니라 내 기도를 듣고 계셨구나 이렇게 공감하게 되는 경우를 자주 만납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방법에 대한 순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듬어 가시는데 꼭 빼놓지 않고 훈련시키시는 커리큘럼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기다림, 인내라고 하는 과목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신앙생활을 좀 하기가 수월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긴 시간 이유도 모르고 바꿔주시지도 않은 상황에서 우리를 기다리게 하시는.
답답할 따름. 그런데 이 과목을 우수한 성적이 아니어도 패스해야지만 우리의 믿음의 차원이 달라지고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안 믿어졌던 것들이 믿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기를 막연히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기다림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이다. 기다림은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신뢰하는 것이다. 막연히 기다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의 때를 믿고 신뢰하는 것이 기다림이래요. 이 기다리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래요. 오늘 본문의 말씀도 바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바로 전장인 창세기 십오 장에 하나님은 나이 많은 노인 아브라함을 불러다가 밤하늘의 별을 보이며, 보이시면서 내가 네 몸에서 날 자가 너의 아들인 상속자로 삼으리라 약속해 주셨어요. 그것도 모자라서 짐승의 사이를 가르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 사이를 운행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확실한 언약을 해주셨어요. 인생의 최대의 목표인 아들을 얻는 것이 숙제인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죠. 하나님께서 언약까지 해주셨어요. 끝난 거 아닙니까? 게임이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집에 돌아와 보니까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전혀 달라지지 않은 현실이 아브라함을 기다리고 있을 뿐이에요. 그것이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여전히 출산하지 못했고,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보여주셨고 하나님이 길을 여셨으면 당장 무언가 바뀌어야 되고 이루어져야 되는데 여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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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뀐 것이 없고 달라진 것이 없는 냉혹한 현실에 아브라함이 직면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떤 길을 택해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가도 맞이하는 여러 가지 삶의 위기 가운데 금식도 해보고 예배도 잘 드려보고 좀 뭔가 노력을 해서 하나님 감동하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열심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해도 달라진 것이 없다면 여러분 얼마나 실망스럽겠어요. 실망할 뿐만 아니라 얼마나 회의나 번민 속에 빠지겠어요. 우리 그런 믿음의 딜레마에 빠질 때 어떻게 해야 하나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교훈입니다. 본문의 교훈 첫 번째는요, 갈림길에 서게 될 때 지름길처럼 보이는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생산을 허락지 아니하셨으니 원컨대 나의 여종과 동침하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여기서 사래가 한 말에 두 가지 큰 잘못이 있어요. 하나는 사래가 자기가 출산하지 못하고 임신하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 뜻이라고 속단한 것이에요. 또 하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방법을 찾아야겠다라고 생각한 것이, 그것이 이 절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전형적인 불신앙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불신앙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것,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불신앙이 아니라 내 생각이라는 논리, 내 판단이라는 근거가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이 불신앙이에요. 신앙이란 내가 정한 때, 내가 결정한 방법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 하나님이 준비한 방법 따라 순종하는 것, 그것이 신앙이래요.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만약에 하나님이 저에게 성경에서 한 챕터만 빼라라고 요구하신다면, 허락하신다면 저는 오늘 창세기 십육 장 본문의 이야기를 빼고 싶어요. 왠지 아십니까? 한 가정에 혼외 자식을 얻은 것이 아니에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사라의 인간적인 선택과 방법을 따라서 그 길로 인해서 무려 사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현대사의 비극, 민족 간의 전쟁들로 이어졌다라고 해요. 뉴스를 보니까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으로 주민 사만 명이나 사망을 했더라고요. 그 이야기들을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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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 오늘 창세기 십육 장의 본문이 있습니다. 사래라고 고민을 안 했겠습니까? 부부가 애굽에서 가나안, 가나안으로 돌아온 지 십 년이 지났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십 년 동안 달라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나이가 팔십오 세이고 자기의 나이가 칠십오 세입니다. 희망을 품기에는 덧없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아무 근거도 없은 낙심하기에 적당한 그런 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지 사라에게 약속하지 않으셨어요.
사라가 꼭 태어날 아기의 어머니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셨다는 얘기. 사라 입장에서 보면 인간적인 방법을 택할 수 있는 길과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좀 봐주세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보다 좀 앞서가겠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만큼 기다리시게 하는데 아무런 사인도 내게 주시지 않아요. 난 기도해요. 찬송해요. 예배해요. 그런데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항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라, 사래가 잘못한 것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은 마침표를 찍었다 생각하는, 하나님의 방법이 더 이상 열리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어려운 일이 닥쳐오면 금방 하나님의 길이 마침표가 찍혔다라고 속단합니다. 틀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환경을 보고 너무나 쉽게 절망합니다. 내가 기도했고 긴 시간 기다렸는데 이제 내가 방법을 택할 차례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셔야 할 것이 있어요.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마침표를 찍기 전까지는 끝난 것이 아니라고 하는, 하나님이 마침표를 찍으시기 전까지는 실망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소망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라. 보이는 소망, 손에 잡히는 소망이 소망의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고민 가운데 하나님이 응답치 않으신다, 하나님이 길을 여시지 않으신다, 그러므로 내가 넓어 보이는, 쉬워 보이는, 손에 잡힐 듯 보이는 내 방법을 택하겠다라고 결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거꾸로 그럴수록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찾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믿음이란 아무런 소망 없이 보이는 하늘에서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 하나님의 은혜의 장마비가 올 것이다라고 신뢰하는 거예요. 지난 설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모두 보시고 아시고 계십니다. 조바심을 내려놓고 내 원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더 많은 노력과 애씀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러면 선하신 하나님께서 복된 길로 우리의 결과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교훈은요, 하나님의 방법을 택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먼저 보고 그 다음으로 문제를 보는 것입니다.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여러분, 아주 대단한 일을 지금 사래와 아브라함이 행하는데요, 거기에 어디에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도 보이지 않고 시커멓고 암흑적인 구절이 바로 삼 절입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가진 문제를 접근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 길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는 문제를 보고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사람을 보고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환경을 보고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시각으로 접근을 합니다. 환경을 먼저 보기 때문에 점점 자신이 초라해지는, 점점 자신이 없어지는. 그리고 하나님을 봅니다. 문제를 먼저 보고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실망감만 커져가는 거예요. 그런데 거꾸로 문제에 접근하는 다른 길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보고 문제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먼저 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그 다음으로 문제를 보는 거예요. 사람을 보는 거예요. 환경을 보는 거예요. 난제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환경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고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 삶의 문제를 보는 방법이자 시각이어야 돼요. 그 좋은 예가 성경에 여러 군데 나옵니다. 그 중에 예를 들자면 출애굽기 십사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홍해라고 하는 큰 문제 앞에 섰을 때 두 가지 시각이 따로 존재함을 봅니다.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라는 문제를 보고 나중에 하나님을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망스러운 거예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땅, 이 홍해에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 자체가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모세를 향해서 원망합니다. 하나님, 죽이려면 애굽에서 죽이지 왜 여기까지 끌어내서 죽이시려고 합니까? 그러나 모세는 정반대의 길로 하나님을 먼저 보고 홍해를 봅니다. 그리고 나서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부터 봤어요. 하나님부터 보고 나니까 건널 수 없을 것 같은 홍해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때 바울은 감옥에 갇힌 자신을 본 것이 아니라, 쇠사슬을 본 것이 아니라, 감옥의 창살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봤어요. 그래서 그는 찬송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착고가 풀리고 감옥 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믿음이란 환경보다 하나님을 먼저 보는 것이. 믿음이란 문제를, 사람을, 환경을 더 크게 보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더 크게 보는 것이. 오늘 우리의 시각이 교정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부터 먼저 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결론을 맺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창세기 십팔 장에서 아들 이삭을 얻기 위해 오늘 본문으로부터 십삼 년의 시간을 더 기다려야만 했어요. 여러분, 얼마나 지겹습니까? 한 해도 벅찬데 십삼 년을 더 기다려야 했어요. 우리 최 전도사님 우리에게 청년 때 왔잖아요. 영원한 청년 같은데 요 자세히 한번 보세요. 옆머리에 힐끗힐끗 흰머리가 생겼어요. 세월의 힘이란 참 무겁고 긴 것입니다. 십삼 년을 더 기다리고 했으면 저는 못 기다려요. 하나님 한 해 기다리기도 속상하고 힘든데 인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아세요? 기다림이라고 하는 그 심정을 하나님 아세요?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하나님은 저를 평생 기다려 주셨어요. 단 한마디 원망도 안 하시고 단 한마디 야단도 안 치시고 저를 평생을 기다려 주셨어요. 창세기 십육 장 마지막에 이스라엘, 이스마엘을 낳았다라고 하는 기록 이후에 십삼 년의 시간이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십육 장이 끝나고 십칠 장이 시작되는 일 절과 이 절 사이에 십삼 년이 지난 공백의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타나셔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제 아들을 약속하시, 아들을 주시고 이름도 바꿔주시는 그 일을 하시는데, 거꾸로 생각하면 아브라함과 사래의 입장에서는 십삼 년의 시간 동안 어떤 시간을 보냈을까, 이것이 궁금해요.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단 한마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추론할 수 있는 것은 이스마엘 이후에 아브라함은 다시는 인간적인 방법을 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얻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이 긴 십삼 년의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믿음의 사람으로 그는 자기를 바꿔갔다라고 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수련회 하죠. 그리고 매주 변함없이 또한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저는 이 수련회가, 그리고 예배의 시간이, 기도의 시간이, 말씀 묵상의 시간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나로 바꿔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메시지의 결론은 단 한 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방법을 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사람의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에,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평생을 기다리셨는데 그저 조급함에 빠져서 하나님 왜 응답하시지 않느냐고 원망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간절히 소망하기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먼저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먼저 보고 환경과 문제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견뎌서 결국에는 선하고 복된 방법으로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믿음의 공동체 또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